계대결혼 규례의 교훈. 신명기 25장 5절에서 10절 말씀. 계대결혼 규례의 교훈. 본문에는 계대결혼 규례가 나온다. 계대 결혼이란 후손이 없이 죽은 형제의 대를 이어주려고 죽은 형제의 아내와 다른 형제가 결혼하는 제도로서 고대 여러 지역에서 통용되던 제도였다. 계대 결혼 규례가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1. 형제의 아픔을 살펴주라. 율법은 근친상간을 엄히 금한다. 형제가 살아있을 때 형제의 아내와 관계하면 근친상간의 중죄지만 그 형제가 죽고 아들이 없다면 그의 아내와 관계해서 아들을 낳게 함으로 대를 잇게 해주었다. 가문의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대를 잇게 해주려는 결혼을 계대 결혼이라고 한다. 아들은 없고 딸만 남기고 죽으면 그때는 대개 계대 결혼을 삼갔다. 율법이 딸도 아버지의 기업을 잇도록 허락했기 때문이다. 가문의 대를 잇는 일은 계대 결혼을 통해 생긴 첫 아들이 수행했다. 그 아들은 죽은 형제의 아들로 간주되어 족보에 그 이름을 대신 올려 기업을 상속시켰다. 계대 결혼은 모세 이전에도 있었던 풍습이지만 모세 때 율법으로 성문화되었다. 고대에는 자손의 번성을 큰 축복으로 여겼고 자손의 끊김을 큰 저주로 여겼다. 그래서 돈과 힘이 있으면 대의 끊김을 막고 자손의 번성을 위해 첩을 두는 일이 빈번했다. 계대 결혼은 평생 이룬 사회적 기반과 물질적인 성취를 죽으면서 남에게 다 넘겨줄 수 없다는 생각으로 어떻게든지 후사를 두려는 본능에 의해 생기고 유지된 제도였다. 계대 결혼은 죽은 형제의 대를 이어줌으로 형제의 이름과 기업을 가문과 지파 내에서 보존해 주려는 목적 이외에 이스라엘 여자가 이방 남자와 결혼하는 것을 방지하려는 목적과 의지할 데 없는 과부를 제도적으로 보살펴 주려는 목적도 있었다.
결국 계대 결혼 규례는 어려움을 당한 자와 약자를 보살펴주는 삶을 도전하는 규례다. 은혜를 원하면 힘없는 사람을 힘써 보살펴주라. 작은 것도 중시해야 큰 것이 주어지는 은혜도 뒤따른다. 화투에서 고스톱 게임이 개발되어 크게 성행한 이유는 일반 화투에서 쓸모없게 여긴 피도 많이 모으면 점수가 올라가게 해서 흥미를 유발했기 때문이다. 그 게임에서 피박이란 룰이 생기면서 피의 존재가 더 중요해졌다. 피가 부족해서 피박을 쓰면 큰 손해를 보기에 가치 없게 보이는 피도 열심히 모으게 된다. 피처럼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무시하면 언젠가 피박 쓰는 인생이 되어 불행이 찾아오지만 피처럼 쓸모없게 보이는 인생도 잘 보살펴주면 하나님의 은총도 넘치게 된다. 2. 도덕적 의무를 이행하라. 고대 이스라엘에는 두 종류의 법정이 있었다. 각 성에 있는 일반 법정과 예루살렘의 중앙성소에 있는 중앙법정이다. 각 성에서 열리는 일반 법정의 장소는 대개 성문이고 그 재판을 주관하던 재판관은 대개 마을 장로들이었다. 계대 결혼의 의무를 이행해야 할 사람이 그 의무를 회피하면 결혼을 거절당한 과부는 그 사실을 일반 법정에 고발하기도 했다. 고발이 접수되면 재판관들은 법정 개정 후 피고를 소환해 고발의 사실 여부를 신문했다. 그 고발이 사실로 밝혀지면 재판관들은 피고에게 계대 결혼의 목적과 의미를 충분히 설명하고 따를 것을 종용했다. 그래도 거부하면 공개적인 멸시와 모욕을 주는 사회적인 제재 조치를 시행했다. 형벌을 가하지 않은 것은 계대 결혼이 도덕적 의무 규정이었기 때문이다. 성도는 도덕적인 삶의 의무 이행에도 충실해야 한다.
주일 예배도 잘 드려야 하지만 삶으로 드리는 실생활의 예배도 잘 드려야 한다. 진리를 힘써 지키면서도 사회적인 제도나 도덕적인 의무도 존중해 지키라. 남자가 계대 결혼을 거부하는 핵심 이유 중의 하나는 아무런 물질적인 유익도 없이 오히려 물질을 더 써야 한다는 계산적인 이유 때문이었다. 그러나 돈 문제로 도덕적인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 멀어지게 한다. 은근보다 은혜가 중요하다. 돈 앞에서 도덕과 윤리와 명예가 무용지물이 되게 하지 말라. 돈을 벌 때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으면서 벌려고 하지 말고 윤리와 도덕과 인간관계도 생각하면서 벌려고 하라. 돈이 없는 것은 가난한 것이지만 도덕과 윤리와 상식이 없는 것은 더 가난한 것이고 진리가 없는 것은 가장 가난한 것이다. 진리의 바탕 위에서 도덕과 윤리와 상식도 지켜가며 돈을 벌고 잘 쓰는 것이 축복이고 행복이다. 3. 공동체의 영성을 가지라. 재판하는 장로들 앞에서 계대 결혼의 거부를 공개적으로 밝히면 그 과부는 자기 남편의 형제에게 나아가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말했다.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발에서 신을 벗기는 것은 자기 땅을 남에게 양도할 때 자기 신을 벗어 건네주던 고대의 양도 풍습에서 유래된 행위다. 남자의 신을 벗기는 것은 조소와 경멸의 의미도 담겨 있다. 성경에서 맨발은 치욕과 조소와 비천을 상징한다. 또한 남자의 얼굴에 침을 뱉으라는 표현은 실제로 얼굴에 침을 뱉으라는 말이 아니라 그의 면전에서 침을 뱉으라는 뜻에 가깝다. 그런 행위는 계대 결혼의 거절로 형제의 의무를 기피한 자에게 공개적인 모욕과 수치를 가하는 행위다. 더 나아가 계대 결혼을 거부한 자의 이름을 수치스럽고 비천한 가문이란 뜻으로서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고 부르게 했다.
계대 결혼의 거부로 형제의 가문이 끊기게 되었기 때문이다. 계대 결혼을 거부하면 개인 차원을 넘어 집안 전체까지 불명예를 얻는 큰 치욕을 당했다. 그것은 당시 히브리 사회가 개인보다는 가문과 공동체 위주로 형성되었음을 암시한다. 영성도 사실상 개인적인 영성보다 공동체적인 영성이 중요하다. 사탄은 성도를 불행하게 만들려고 자기중심적인 삶을 부추긴다. 그런 사탄의 집요한 공격에 한두 번 믿음으로 이겼다고 방심하지 말라. 사탄은 공격을 포기하지 않는다. 좋은 것을 추구해도 혼자만 추구하는 것은 좋지 않을 때가 많다. 주위도 세심하게 살피라. 자기 인생에 대한 책임감을 기본으로 해서 점차 책임감의 크기를 키우고 책임지는 범위를 넓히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다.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 하나님이 가인에게서 아벨을 찾자 그가 말했다. 저는 모릅니다. 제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가인의 심성을 거부하고 늘 이런 마음을 가지라. 나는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다. 혼자만 잘 살려고 하지 말라. 혼자만의 행복은 참된 행복이 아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공동체에서 부대껴 살면서도 많은 사람을 돕는 삶이 진짜 복된 삶이다. 고통 중에 신음하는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일을 회피하면 결국 자신도 추락한다. 하나님은 사람의 손길이 없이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사람의 손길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깊은 만남을 기반으로 사회를 변화시키고 역사를 새롭게 하라. 가끔씩 다가오는 고통도 감사하라. 고통 중에 새로운 세상을 꿈꿀 때가 많다. 개인의 영성과 변화보다 공동체의 영성과 변화가 성도가 지향해야 할 차원 높은 목표다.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화려하게 이 땅에 강림하실 수도 있었지만 사람의 몸을 빌려 이 땅에 은밀하게 강림하셨다.
그때 마리아가 몸을 빌려드렸듯이 성령님이 오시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도록 마음을 열어드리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웃을 살피고 세상을 변화시키면 하나님의 허전함도 많이 달래질 것이다. 공동체의 영성을 가진 마음을 예수 정신을 탄생시키는 분만실로 삼으면 그를 통해 교회도 살아나고 사회도 더 낫게 변화될 것이다.